자, 여러분, 드디어 제가 요 나이스 버전을 서점에서 샀습니다. 한번 까볼게요. 아, 진짜 제발. <clears throat> 아니, 지금 근데 제가 채를 못 정해가지고 솔직히 아무 누가 나와도 상관은 없어. 음, 이게 그거 같고 음, 가사. 우와, 완전 찐한데? 음. 자, 포토북이죠? 씨디가 이렇게 있고요. 아이, 엽서 스포당했어요. 엽서 한테 사인! 오케이, 없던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어머, 너무 잘생겼다. 잠시. 오케이, 이거 일단 운하기. 자, 이렇게 나왔고, 이거 태산이랑 리우 같은데? 어, 나 진짜 리우섭인가 봐. 리우 맨날 나와. 우와! 너무 잘생겼는데? 머리가 파란색이야. 우와. 너무 잘생겼다. 일단 슬리브 씌우고. 자, 한번 포스터는? 어? 안 나오네요. 한테사인. 그 이안이랑 성호랑 교환하기로 했는데, 아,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포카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이걸 꺼내서 포장을 해줄게요. 이걸 이렇게 끼워주면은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데, 이거를 또 반대로 끼워주면은 약간 하트 슬리브? 약간 그런 느낌이 나고 되게 이쁘게 포장이 돼요. 파란색. 아니, 인덱스 다 떨어져서 사야 되는데, 아, 다이소 가기가 너무 귀찮은 거 있죠? 담아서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전 다이소 가, 다이소 가야 돼요. 안녕. 자, 반책이 왔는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칼 조금 조심해야겠지? 우와. 어, 뭐 이렇게 많이 주셨지? 어떡해, 나 마시멜로밖에 안 들었는데. 아니, 마시멜로, 마카롱밖에 못 들었는데. 응, 쪽지다. 응. 우와, 어떡해. 진짜 많이 들어. 음, 덤을 먼저 까볼게요. 와, 진짜 대박. 자, 한번 가려볼게요. 약간 하자가 있네. 그래도 저는 어차피 보관용으로 산 거기 때문에 상관이 없죠. 텐데.
저는 몇 살 같아 보여요? 저는 초등학교 육 학년. 그, 혹시 뭐 호주에 들어갈 수 있는 꿀팁 같은 거 있어요?
호주에 들어갈 수 있는
네.
연습생만.
네, 제가 뭐 엄마가 연습생이 되면은 지원을 해주겠다고 했지만 안 되면은 계속 공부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어, 지금 댄스학원 다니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언젠가
몇 살 같아요? 어, 그 앨범 하나씩 샀는데 여기 여기 노란색 뭐예요? 여기다가 그 하트 한
사람이 말이야.
아, 그거 아직 채 못 정했어요.
아니, 저거
네.
제 추천해. 오케이. 제가 뒤에서 나중에 정하도록 하겠습니다.